일본 시골에는 버려진 것 같은 집이 많습니다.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자전거를 타고 달리다 보면 이런 시골 마을은 한 절반 정도는 빈집인 것 같아. 여기도 급격한 인구 감소를 겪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여긴 뭔가 view가 익숙하네요. 대구의 설치재 넘어서 팔조령 가는 길에 있는 그 길이랑도 약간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나무들 쭉 깔려 있는 게. 자, 케이던스! 이 다리를 건너면 니이가타 도심부로 들어갑니다. 다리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남은 거리 숙소까지 구 점 오 킬로미터고요. 얼른 도심부로 들어가 보시죠. 페달질은 내가 할 테니 여러분들은 보십시오. 스포크가 또 부러졌고요. 드레일러가 박살이 났습니다. 아직 숙소 도착도 못했는데 가까운 샵을 한번 찾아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쉴 때마다 뭐 하나씩 박살나는구만. 박살난 드레일러를 교체하러 왔습니다. 행어가 휘었대요. 여기 내에서는 스페셜라이즈드 매장이 없어서 다음 행선지는 스페셜라이즈드 매장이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뭐 고민할 것도 없네 뭐. <laughs> 그냥 스페셜라이즈드 매장 좀 찾아보고 전화 좀 해보고 어쩔 수 없지 뭐. 행어의 운명으로 다음 행선지는 그렇게 정해지게 되었습니다. 일단 고치고 숙소 가서 좀 알아보고 좀 쉬고 멘탈 회복 좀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다시 고치고 갑니다. 원래는 가면 한 열두 시쯤 될 것 같았는데 벌써 두 시야. 도착하면 이제 체크인하게 생겼어. <laughs> 그래도 뭐 어쨌든 도시 들어가서 잘 고쳤고 해결됐으니까 좀 마음 편히 리프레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You want me to turn left?
음, turn left and you can turn You have to pay?
Hey, yes, of course.
숙소에서 자전거를 놓고 재정비를 좀 했고요. 가까운 데 있는 가게에 가서 저녁을 좀 빠르게 먹을 예정이에요. 지금 한 여섯 시쯤 됐는데 일단 가까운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돈가스 마사짱이라는 가게에 왔습니다. 이게 유명하더라고. 소스에 한번 적셔가지고 나오는 덮밥이래요. 그래서 가격은 세금 포함해서 한 천구백 엔 정도 합니다. 신기한 메뉴 중에 돈가스 피자가 이렇게 있는데 <laughs> 이건 지금 안 된대서 그라탕으로 시켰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까볼게요. 와, 씨, 미쳤어 이거. 와, 와, 미쳤다. 아니, 그리고 이게 너무 너무 뜨거워서 좋아. 아, 근데 딱 나오니까 이 소스 냄새가 엄청 난다.
어, 그러네.
어, 돈가스가 그 흔한 돈가스랑 다르게 좀 얇은 느낌이에요. 얇은 느낌인데 이래서 소스랑 밸런스가 좀 맞는 것 같아요. 고기 양이랑 소스랑 되게 잘 맞아. 하여튼 이래저래 맛있다. 음. 이게 오는 길에 스포크 터지고 드레일러 박살나고 여러모로 오늘 니가타 들어와서 스트레스를 좀 받았는데 맛있게 잘 먹고 스트레스 풉니다. 맛있게 잘 먹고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는 니가타역 앞입니다. 오백 엔을 내면 다섯 잔 정도의 사케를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한번 술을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는 이렇게 아저씨가 술 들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술 먹을 작정이죠? 여기는 기념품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오, 시식은 못 참지. 이게 술뿐만 아니라 온갖 것을 다 파는구나. 어, 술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냉장고로 보관하는 술도 있고, 음, 그냥 이렇게 실온에 보관하는 술도 있네요.
이것도 이쁜데? 어, 이 음각입니다. 오, 이분이 유리로 만드신 건가 봐. 오, 술이 엄청나게 많네. 어. 뭐야 또 갑자기 신발에 <laughs> 맨발로 그렇게. <laughs> 곰돌이도 있고. 곰 지겹다 이제. 아, 씨. 술들도 많이 있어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본어가 된다면, 아니면 일본어 되시는 분과 함께라면 재밌을 것 같아요. 나는 술은 좋아하지만 일본어를 못함으로 오롯이 마실 줄만 합니다. 이런 거 안주인가 보다. 이런 거 맛있겠다. 안주용으로 딱 이렇게 삼겹살, 장조림? 이렇게 컵술처럼 파는 애들도 많은 것 같아요. 키키자케 뱅쇼 구십삼. 여기서 돈을 내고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백 엔을 결제하면 이렇게 코인 다섯 개랑 술을 담을 수 있는 술잔 하나를 줍니다. 그래서 코인 하나를 넣고 술잔에 술을 받아서 맛보고 하는 행위를 다섯 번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우선 첫 번째는 장수를 상징하는 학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코인 넣고 십육 점 일 도예요. 왜 이 냄새를 맡으니까 심박이 빨라지지? <laughs> 음, 부드러워요. 음, 부드러워. 나쁘지 않아. 왜 이렇게 물로 씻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친구입니다. 어, 일 코인으로 먹을 수 있는 술 중에 가장 센 것 같아. 이제 딱 삼 코인 남았어. 한잔 하시죠. 음, 이게 도수가 좀 높아서 그런지 확실히 뭔가 맛있어. 아, 근데 너무 일본인처럼 먹는다. 한국인은 원샷이지. <laughs> 먹고 머리에 털어야지. 마지막은 무려 삼 코인짜리로 도전합니다.
음, 나쁘지 않습니다. 약간 느낌이 연태고량주에서 느껴지는 그 향이 아주 끝에 살짝 담겨있어. 근데 삼 코인으로 가기엔 술꾼들은 좀 아깝다. 차라리 일 코인 다섯 개를 드시고 취해서 나가는 게 훨씬 기분 좋은 일일 수 있다. <laughs> 술 종류는 백십일 번까지 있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다 먹은 잔은 여기다 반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가면 끝! 일본 자전거 여행이 얼추 한 열흘 정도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 음식을 먹을 거고요. 오랜만에 소주도 한잔하고 나른하게 몸 풀고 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오프닝을 해놨기 때문에 술 먹는 데 문제가 없어. 오늘은 소주 좀 먹고 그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Hello. 아. 아. Yes.
two hundred.
아, here?
Yes.
Okay.
Yes, thank you.
Thank you. 자전거를 이렇게 놓으면 뭔가 잘 아다리가 안 맞는 것 같긴 하지만 밀어주긴 합니다. 네? 이 왼쪽에 보이는 높은 고가가 신칸센이 달리는 길입니다. 지금 이 옆길을 얼마나 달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전부 직진이고 길이 너무 재미없어. 심지어 그늘도 하나도 없어서 너무 더워. 피부는 뜨겁고 아, 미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힘 다 빼는 것 같아. 멘탈적으로 너무 힘들어 여기는.
오늘은 일정이 너무 늦어져서 여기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자전거 수리만 하러 갔다가 행어만 교체하고 내일 아침 일찍 좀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태양 지긋지긋하다 정말. 아우. 몇 번째 샵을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뭐 안에 가민도 팔고 어 완전 로드샵이어서, 그리고 이분도 뚜루를 많이 보고 계신가 봐요. 음. 호텔에 가서 짐을 맡기고 자전거도 놓고 씻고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이게 오늘 계획은 경로나 시간이나 여러모로 좀 빠그라져서 오늘은 여기서 그냥 푹 쉬고 내일 아침에 일찍 출발할 거예요. 오늘은 여행객들이 많이 간다는 사이제리아. 메뉴가 전반적으로 되게 싼 편이어서 빵 이런 거는 이백 엔, 뭐 이것저것 엄청 많은데 가격대가 전반적으로 다 뭐 비싸면 오천 원, 싸면 뭐 이천 원, 천 원대 막 이래서 상당히 가성비가 좋아 보여요. 얘가 제일 비싼 것 같아요. 음. 너무 배고파서 한 조각 먼저 먹고 있습니다. 맛은 그냥 그래. 압도적인 가성비로 그냥 눌러버리는 거지.
아, 맛있다. 밥하고 얼마.
그지? 괜찮지?
맛있네.
스쿨푸드 그리고 한스델리, 거기서 맛보던 그런 양식들과 맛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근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서 맛있다. 음, 그리고 특히나 돈 없는 여행객들은 언제든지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부담 없.
다 합해서 천팔백 엔이거든요? 어. 배가 엄청 불러요. 확실히 가성비로는 상당히 괜찮은 식당입니다. 잘 먹었고 빨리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강행군 할 때 만나요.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밤 늦게 친구한테 연락이 됐어요. 일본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나가노에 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갈까 말까를 이야기를 좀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흔쾌히 또 오라고 해서 오늘은 이제 나가노를 방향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도야마를 패스하고 나가노를 통해서 그 다음에 나고야, 그리고 다시 북부 라인 쪽으로 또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뭐 구체적인 경로 자체는 가서 <laughs> 생각해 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일단 나가노를 향해서 내일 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백 킬로미터, 내일 백 킬로미터 정도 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가시죠. 비가 옵니다. 생각보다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온몸이 조금씩 젖고 있어요. 오늘 정말 멀리 가야 되는데 날씨가 이래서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여기는 오지야역입니다. 비바람을 뚫고 달려서 지금 온 몸이 난리야. 다리는 원래 난리지만 아, 신발도 엄청 더러워졌고, 그래도 이제 비가 그쳤고 조금 속도 내서 달릴 수 있는 컨디션이 된 것 같습니다. 도로는 아직 좀 젖어있고 노면은 위험하지만 한번 달려볼게요. 음, 아직 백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목표를 백사십 킬로미터로 잡았기 때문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는 데까지 가보시죠. 비가 그치고 나니까 더워집니다. 아, 여러모로 쉽지 않구만. 어필도 나오는구만. 정말 쉽지 않구만. 와, 여기 곰 나올 수도 있겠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어제 자전거를 고치면서 그 샵에 있는 메카닉한테 들은 얘긴데, 곰은 대부분 도망간대. 근데 멧돼지는 와서 그냥 들이박는데. 조심해야 될 건 멧돼지라고 하더라고. 근데 중요한 건 길이 막혔네? <laughs> 길이 막힌 것 같은데? 아하, 역시 차도인가? 아씨.
차도도 일로 나와 있어.
차도도 여기야? 아, 여길 차가 어떻게 가? 구글 이 새끼들 일 안 하는구만. 카메라에 담지는 못했지만 아까 또 곰 주의 표지판을 만났습니다. 이게 계속 이렇게 가니까 느껴지는 게 진짜 한번 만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 곰 벨이고 뭐고 아무 의미 없이 진짜로 한번 만날 것 같기는 해. 비가 그치니까 너무 더운데 지금 너무 습하고 너무 덥고. 근데 여기다가 또 곰 나오는 것까지 신경 써야 되니까 미쳐버릴 것 같네 진짜. 아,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도시야. 어쨌든 도시를 달리고 있어. 지도를 보니까 여기는 도카마치시라고 합니다. 어, 나름 발전이 잘 되어 있는 도시인 것 같아요. 아직 육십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근데 조금 줄일 거예요. 조금 줄이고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대 사이에 있는 캠핑장이 있어서 오늘은 그쪽까지 가서 숙박할 예정입니다. 나가노로 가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체스트 마운트라서 제대로 담길진 모르겠는데 view가 기가 막힙니다. 절경입니다. 대박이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위험한 산은 벗어났기 때문에 도로만 안전하게 보면서 목적지까지 가면 되겠습니다. 이제 뭐 곰이나 멧돼지나 이런 애들을 걱정하는 건 좀 벗어난 것 같아서 그래도 마음이 한결 편하네요. 곰이 너무 스트레스야. 이 일본의 미친 침엽수들 사이에서 와, 그냥 긴장이 돼요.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만났던 일본인들한테 다 물어봐도 뭐 여긴 또 곰이 많다, 저기도 곰이 많다 해서 곰이 없다는 데가 없어. 그리고 실제로 자전거를 탈 때도 그 곰 출몰주의 표지판이 생각보다 많아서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일단 곰으로부터는 해방됐다는 거 좋은 소식 알려드리면서 <laughs> 자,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캠핑을 하려고 했는데 캠핑 가격 두 명이면 그냥 트윈 룸 가격이야. 호텔은 아니고 inn으로 잡았는데 뭐 inn도 괜찮지 뭐. 좀 정비하고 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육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뭐 쥐뿔도 안 보이죠? 저도 쥐뿔도 안 보여요. 전조등 불빛 하나 믿으면서 갑니다. 가야지. 뭘 어떻게, 그냥 가는 거야. 어.
오늘은 백삼십 킬로미터를 탔고 원래 목적대로 내일 나가노에 있는 일본 친구를 만나는 거였는데 그 친구 와이프가 지금 임신 중이래요. 근데 컨디션이 조금 안 좋다고 해서 여기까지 온 이유가 사라졌습니다. <laughs> 내일은 지금 나카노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가노로 내일 들어갈 거고 가서 뭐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해볼 예정이에요. 아예 일본 남부 쪽을 도는 것도 생각을 해보고 있긴 한데 원래 개인적으로 좀 욕심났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일본의 북쪽에 있는 도시들을 따라서 한번 종주를 하는 거였어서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근데 뭐 원래 계획이 없으니까 계획대로 안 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네. 나가노에 들어가서 하루 더 고민을 좀 해보고 루트를 결정해서 이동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laughs>